힐사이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바깥으로 보이는 가게들을 지켜보고 있습니다.
내 얼굴을 잡고.
왜 그래, 얼굴을 자꾸. 소문 기념관, 순야센 기념관을 찾아가고 있습니다. 여기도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뭘 하는 데나예요. 지난번에 완전 깜깜할 때 왔을 때랑 또 이렇게 해질 무렵 어스름역에 올 때랑 조금 다릅니다. 저번에 우리가 아이스크림을 먹었던 그 세븐일레븐 앞에 와 있네요.
야, 우리 잠깐 내려.
자, 여기서 우리는 순야센 기념관을 찾아가야 됩니다. 잠깐 야경을 보실까요? 막상 와서 보면 굉장히 이국적입니다. 세워서. <gasps> 우, 고층 빌딩. 바로 이곳이 힐사이드 에스컬레이터로 우리가 구경할 수 있는 소호 거리의 일부인 것 같습니다. 와우, 대단하다. Skyscraper. 다시 가로 모드로.
케이블도 안 갖고. 숙소에 있네. 너 충전 못하고 갈 거야. 숙소 안 들리면. 핸드폰이 안 되는 상태로 갈 거라고.
괜찮아.
뭘 괜찮아, 괜찮긴.